총장 후보자 축하합니다. 과거사 검찰의 대국민 사과에 대해서 후보자는 서면 답변을 통해서 당시 시대 상황으로 인해 법과 원칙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부분이 있다고 인정하면서 전향적으로 검토하겠다라고 했는데 사과하실 거죠?
제가 취임하게 되면 어, 당시 과거에 처리했던 사건이 어떠, 어떠한, 어, 어떠한 과정이 있었는지, 검찰의 본연의 가치를 지키지 못한 게 있는지 살펴보고 전향적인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하세요. 간단하게. 하실 거죠? 지금 대법원도 전부 하면서 하고 있잖아요.
네, 전향적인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오케이, 간단하게 말씀하십시오. 후보자는 개인 소신을 굉장히 밝히기를 꺼려 하시는데 후보자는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통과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개인 소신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대통령의 선거 공약을 지키도록 노력하실 거죠.
검찰, 검찰의 정치적 중립과 수사의 공정을 해치지 않는 한, 네,
자, 국정기획자문위원회에서도 지난 칠월 십구일 문재인 정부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에 금년 내로 공수처 설치와 관련 법령을 제정하겠다. 그리고 검경 수사권 조정안에 하반기에 도출을 해서 내년부터 시행하겠다라고 발표한 거 보셨어요?
네, 언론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네. 그 문건도 안 봤어요?
어, 문건도 받았습니다.
받았죠?
네.
그럼 대통령과 국정기획자문위원회에서 말씀하셨다고 하면은 총장은 대통령의 국정철학을 집행해 줘야 될 것 아니에요.
어,
하셔야죠.
어, 사안에 따라서 사, 구체적인, 네.
아니, 사안에 따라서가 아니잖아요. 자, 내가 더 중요한 것 하나 말씀드릴게요. 국정원이 국정원 기조실에서 대공수사 기능을 계속하겠다라고 했더니 대통령의 의지가 국정원의 수사권 폐지를 약속했기 때문에 확정, 폐지를 확정했기 때문에 확정했어요. 공약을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대공수사권을 경찰로 이전하든지 총리실로 이전하든지 혹은 법무부의 대공수사청을 신설해서 하겠다. 이렇게 대통령의 의지는 검찰개혁, 특히 공수처 수사권 조정 이런 문제에 대해서 강한데 검찰총장 후보자는 자꾸 개인 소신만 얘기하면은 대통령과 국정원도 안 하는데 자꾸 엇박자 놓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구체적인 이 내용이 논의되고 있기 때문에 그 논의되는 데에 따라서 저희가 의견을 개진할 부분은 개진하고 논의된 결과에 따라서 어, 저희들이 법을 집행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검찰 인사를 법무부 장관 총장 이전에 했어요. 우병우 사단 척결에 저는 의미를 두고 환영을 합니다. 총장은, 후보자는 지금도 검찰 내에 우병우 사단이 남아있다 생각하십니까?
우병우 사단의 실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답변을 드리기를 참 곤란합니다.
그거 몰라요? 아직도 몰라요? 저는 아는데 총장이 몰라요? 자꾸 그렇게 반개혁적인 얘기를 하시면은 검찰 개혁도 안 되고 우병우 사단 척결도 안 됩니다. 모르신다는 게 말이 아니죠. 자, 성완종 리스트 수사하셨죠.
네, 제가 팀장이었습니다.
이거 한마디로 말하면은 친박 무죄, 비박 유죄라고 정의를 하는데 보십시오. 수사 제대로 했다고 뭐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다 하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성완종 회장이 자필로 누구에게 얼마 줬다 얼마 줬다 얼마 줬다 하는 것은 가장 큰 증거 아니에요?
그 증거에 관해서 어, 금품을 전달을 하면 일시, 장소, 방법이 명확하지 않으면 확정 판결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수사팀을 맡은 후로 자금원, 성완종 회장의 일정, 그 외에 비밀 장부가 존재하는지 그걸 찾느라고 무척 애를 썼습니다. 어, 회사원들이 수사에 협조할 줄 알았지만 협조하지 않아서 부득불 증거인멸로 구속까지 하면서 제가 가슴 아파하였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국민과 언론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국민과 언론은 친박 무죄, 비박 유죄라고 하고 있고 또 추가 질의 때 얘기할게요. 제가 검찰에서 입수한 문건인데요. 조직문화 개선 과제 요약 보고서 작년 시월 십칠일 날 나왔는데 부산 고검장 하시면서 이거 보셨어요?
제가 본 기억이 없습니다.
이게 시월 십칠일 날 했는데 바로 시월 십팔일 날 성완종 사건이 터진 거예요. 이건 뭐냐 하면은 남부지검 검사 자살 사건 잘 아시죠?
네.
보도 보니까 부산 고검장 하시면서 그 부모들에게 굉장히 그 검찰을 대신해서 사과하고 잘 모셨던데 이 내용이 지금도 검찰에서 시행되고 실시되고 있어요.
지청이나 지검, 지방지검에 가면은 검사가 밥당번 있는 거 아세요?
일부 그런 문화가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계기가 성완종 사건으로 인해서 개혁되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검사장이 저녁 회식하면은 일선 검사들이 다 따라가서 한 시, 두 시까지 술 마시고 검사장이 한 발씩 해, 한마디씩 해라 하면은 다 용비어천가 부르고 이런 문제가 총장으로 부임하시면은 이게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저는 고검장 당시에 이걸 안 보셨다고 하니까 더 이상해요. 그러나 밥당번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인정한 것은 그만큼 검찰 내부에 문제가 있다. 일선 하위직 검사들은 죽겠대요. 검찰을 떠나고 싶다는 거예요. 한 시, 두 시까지 검사장, 지청장 따라서 술 마시고 술도 못 마시는 사람. 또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나가서 밥 담거나 밥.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검찰에 있어서 되겠냐 이거. 잘 아시죠?
어, 위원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려를 저도 익히 알고 있습니다. 어, 조직 문화를 보다 유연하고 내부에서 의사소통이 잘 되도록 상호 간에 서로 존중하는 문화가 자리 잡도록 하여튼 개선하는 데 노력을 다하겠습니다.